자, 그럼 예제 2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앞에 절에서도 테일러 급수를 구할 때 그 계수 an을 일일이 테일러 급수 an은 이런 거였죠. 일일이 n번 미분하고 그걸 대입해서, 그러니까 매번 주어진 함수를 계속 미분해가지고 이렇게 그 계수를 구하는 게 아니었죠. 이제 트릭을 썼었습니다. 그리고 로랑급수도 좀 전에 어떻게 나왔냐면 2파이 i분의 2파이 i분의 1에 이런 적분을 했었죠. 그죠? G0를 중심으로 이런 형태를 적분했는데, 자, 그럼 이 매번 CN을 구할 때 계수 하나하나를 적분을 한 번, 두 번, 세 번 계속해야 되느냐? 아닙니다. 그렇게 구하지 않습니다. 테일러 급수에서 구했던 그런 트릭을 쓴 것처럼 여기 로랑 급수도 그런 트릭을 써서 좀 구해보는 방식을 취해 보겠습니다. 자, 함수가 이런 함수가, 분수함수 또는 유리함수가 주어져 있고요. 이런 로랑 급수를 구해보라 라는데 각각의 고리, 이런 annular에서 또는 1보다 큰 그런 고리에서 각각의 그 annular에 대해서 그 도메인이 다 다르죠. annular 도메인에 대해서 로랑 급수를 구해보라 라는 겁니다. 자, 우선 A번 먼저 해보면, 자, 주어진 함수가 A번 주어진 함수가 어떻게 표현되냐면, 자, 지금 이제 G 절대값의 크기가 1보다 작다 그러니까, 왠지 이 친구를 등비급수의 공비로 사용하면 되겠다. 절대값 G, 그러니까 G를 등비로 사용하면 되겠다라는 게 있죠. 그러면 이 형태로부터 뭔가 등비급수가 보이기 시작하는데, 그게 1-g면 등비급수가 되잖아요. 1-g 이렇게 되고, 그러면 대신에 마이너스 g를 곱하면 됩니다. 그럼 요만큼을 등비급수 처리가 가능하고, 공비가 1보다 작다니까 사실 요만큼이 해석적 부분이다 라고 하는데, 왜냐면 앞에 마이너스 g분의 1을 빼고 요 1 마이너스 g분의 1, 여기가 제 등비급수죠. 등비급수는 우리가 잘 살펴보면, 요 지금 공비가 1보다 작기 때문에 요 등비급수는 그냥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. 플러스 공비가 물론 이걸 등비급수라 볼 수도 있고 원점을 중심으로 한 맥클로린 급수라고 볼 수도 있죠. 그죠? 요 부분, 그러니까 해석적이라고 쓴 부분. 자, 그래서 요거를 하나하나 전개를 해보면 마이너스 g분의 1이 되고, 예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해석적 부분이 되는 거죠. 해석부가 되는 거고, 요 앞에 있는 요 항은 주부, principal part, 이런 식으로 예, 로랑급수를 전개할 수 있습니다. 자, B번. B번은 지금 G의 절대값이 이제 단위원보다 바깥에 있는, 예, 여기 단위원보다 바깥에 여기 있는 복소수에 대해서 만족하는 그 로랑급수를 전개해보라 하니까 사실 그냥 G 자체를 이제 공비로 사용하면 안 되죠. 발산해버리는 급수가 되니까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약간 트릭을 써서 이 G 대신에 자, G분의 1을 이제 관점을 생각하면 요 절대값은 1보다 작기 때문에 사실 G분의 1을 공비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변형을 하면 되냐면, 예, 여기에 자, G분의 1을 공비로 쓰려면 1 빼기 공비분의 1 요게 형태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그죠? 그렇겠죠? 그러면 여기 앞에 요만큼은 원래 G분의 1이 있는데 지금 예, G 빼기 1이 1 빼기 G분의 1로 하려면 G로 묶어내면 되죠. 예, G로 하나 더 묶어내면, 그죠? G 빼기 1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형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요 앞에 예, G로 하나 묶어냈고, 그러면 이제 G제곱분의 1이 되고, 지금 요 G분의 1은 공비가 크기가 1보다 작기 때문에 이 자체로 등비급수가 만족합니다. 만족하고 공비가 G분의 1인 등비급수죠. 그러면 등비급수를 쓰면 1 플러스 공비 제곱 세제곱 이런 공비로 나갑니다. 이걸 다시 전개를 하나하나 전개를 하면 예, g 제곱분의 1, g 세제곱분의 1, 4제곱분의 1, 5제곱분의 1 이렇게 쭉 가죠. 자, 여기 보면 이제 해석부가 하나도 없죠. 여기는 전부 다 주부분만 있고 해석부가 없습니다. 아무튼 이것도 예, 여기 다시 얘기하면 반지름이 1보다 큰, 반지름이 1보다 큰 요 밖에서 만족하는 로랑급수는 예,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이번에 C번은 C번은 다시 한번 써보면 중심이 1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인데 딱 1만 제외한, 예, 그려보면 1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인데 여기 구멍이 뚫린 여기 안에서 만족하는 로랑급수를 찾아보라 라는 겁니다. 네. 그럼 여기서도 g-1이라는 이 친구를 공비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다라는 아이디어가 생기겠죠. 그죠? 그러면 f를 어떤 식으로 쓰냐면, 일단 g 빼기 1이라는 여기, 그러니까 g는 1을 중심으로 하는 급수이기 때문에, 예, g-1이라는 뭐 n제곱 이런 항 텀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앞에 있는 g-1은 냅두고, 예, g분의 1을 살짝 변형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. g-1은 냅두고, 자, g분의 1을 변형을 하는데 요게 공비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요런 형태가 나와야 되니까 요런 형태를 만들고 다시 더하고, 네, 요렇게 해주면 g 빼기 1에, 예, 1이 되고 곱하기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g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써도 여전히 g 빼기 1에 요거를 공비로 쓸 수 있게 되는 거죠. 왜냐? 크기가 1보다 작으니까. 자, 그래서 앞부분에 g분의 1을 놔두고 요게 이제 등비급수가 되는 겁니다. 이제 첫째 항, 그 다음에 예, 둘째 항, 그 다음에 셋째 항, 공비가 이렇게 점점 가게 되는 거죠. 자, 요거를 전개를 해보면 g-1분의 1, 예, 마이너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곱하면 예, 마이너스 g 빼기 1이 되는 거고 또 계속 마이너스네요. 마이너스 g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g 빼기 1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렇게, 예. 이렇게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analytic part 해석 보고 여기가 이 하나 항 딸랑 하나가 주부가 되겠습니다. Principal part. 자, 이제 좀 요령이 이제 조금씩 생기셔야 되거든요. 네. 자, D번은 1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1인 원의 바깥입니다. 바깥. 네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써보면 요거죠. 그러니까 그리면 1을 중심으로 하고 원을 그렸을 때 요 바깥에서 만족한 로랑급수를 구하라 라는 겁니다. 자, 요것도 2번에, 이제 B번에서 하는 것처럼 요걸 뒤집으면 요게 1보다 작게 되는 거죠. 네. 그러니까 요거를 g 빼기 1분의 1이라는 요 친구를, 자, 원래 주어진 함수가 g 빼기 1에 g분의 1이었고, 예, g 빼기 1은 이제 요런 형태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 중심이 1이니까 g-1의 n제곱 요런 텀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그런 텀으로 충분하고 g분의 1을 좀 변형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, 네, g분의 1을 변형하면, 예, 요거를 g, 네, 빼기 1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거기다가 g 빼기 1 있고, 네, 여기다가 이 친구를 g 빼기 1 하나 더 묶어내면 1 플러스 g 빼기 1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요거를 공통분수로 하나, 공통인수로 빼내면 1이 되고 요거는 하나 나눠줘야 되니까. 그래서 요렇게 되고, 네, 요렇게 되고, 요거를 다시 한번 써보면 이제 1 마이너스를 써야 되니까 1 마이너스 g분의 1 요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. 그러면 요 괄호 안에서는 등비급수가 보이죠. 요게 공비가 되는. 근데 요게 크기가 1보다 작다고 했으니까, 네, 등비급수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. 제곱분의 1 되고, 요 등비급수를 쓰면 첫째 항, 그 다음에 두 번째 항. 두 번째 항은 요 공비를 써야 되니까, 예, 플러스 1 마이너스 1분의 1, 이게 공비죠. 그리고 하나 더 제곱한 거, 세제곱한 거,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전개하면 g-1의 제곱분의 1이 되고, 하나 곱하면 마이너스, 예, g-1의 세제곱 되네요. 그죠? 그죠? 그리고 요렇게 곱하면, 이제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, 어차피 제곱이니까 g-1의 4제곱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. g-1의 5제곱분의 1, 그 다음에 플러스 또 g-1의 이런 식으로 쭉 가겠습니다. 물론 여기서도, 예, 전부 다 여기서부터 끝까지 전부 다 주부만 있고 해석부가 없네요. 네, 이렇게 구해봤습니다.